자, 매트 위에 바르게 앉습니다. 어깨 앞으로 크게 돌려서 바닥으로 낮추고 양손 무릎 위에 올립니다. 시선은 정면, 복부에 힘을 살짝 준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세웁니다. 턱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서 뒷목을 편안하게. 자, 숨을 마시는 숨에 가슴을 천장으로 끌어올리면서 시선도 멀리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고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가슴을 끌어올리고 시선도 멀리 천장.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내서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뒤에서 누가 내 등을 잡아당기듯이 마십니다. 가슴 끌어올리고 시선도 천장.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꼬리뼈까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마십니다. 가슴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배꼽 바라봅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세워 정면 바라보고 숨만 내쉽니다. 손 풀어서 엉덩이 옆에 두고 두 다리 앞으로 뻗어냅니다. 두 다리 붙인 상태에서 발끝은 몸으로 당겼습니다. 척추를 곧게 펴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 왼무릎 바깥쪽에 내려놓습니다. 자, 오른손 앞에서 큰 원 그려서 엉덩이 뒤에 바닥을 손끝으로 밀어내고 척추를 한 번 더 곧게 세웁니다. 왼손은 뒤에서 큰 원 그려내고 팔꿈치를 무릎 바깥쪽 깊숙이 집어넣고 손끝은 천장, 시선 정면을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폈다가 복부에 힘 살짝 주고 내쉬면서 배꼽부터 천천히 오른쪽으로 상체 비틀어냅니다. 시선 오른쪽 벽을 바라본 상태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세웠다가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가슴을 조금 더 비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조금 더 비틀어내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시선 정면, 내쉬면서 양손 풀어냅니다. 자, 왼무릎 구부려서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오른무릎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낮춰서 다리가 바닥과 평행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오른손 다리 사이로 왼손 바깥으로 돌려서 왼쪽 무릎이나 정강이에서 깍지 낍니다.
자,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발끝 세워서 뒤꿈치만 바닥에, 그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능한 만큼 끌어옵니다. 척추를 곧게 세울 수 있을 때까지. 어깨는 바닥으로 낮추고 시선은 정면. 마시고 내쉬고 오른쪽 골반과 엉덩이에 자극이 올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자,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뒤꿈치 한 번 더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자, 손 풀어내고 두 다리 앞으로 뻗어냅니다. 붙여낸 상태에서 발끝 몸으로 당기고 척추 곧게 펴고 반대쪽 들어갑니다. 왼무릎 접어서 발바닥 오른무릎 바깥쪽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왼손 앞에서 큰 원 그려서 엉덩이 뒤에 바닥을 손끝으로 밀어 척추를 곧게 세우고 오른손 뒤에서 큰 원 그려서 무릎 바깥쪽에서 깊게 찔러 넣습니다. 손끝 천장으로 세운 상태, 시선 정면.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세웠다가 내쉬면서 배꼽부터 가슴 왼쪽으로 비틀어서 왼쪽 벽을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복부 힘으로 척추를 한 번 더 곧게 세우고 내쉬면서 가슴을 가능한 만큼 조금만 더 비틀게요. 마십니다. 척추 곧게 세웠다가 내쉬면서 비틀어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고개 정면, 내쉬면서 양손 풀어냅니다. 자, 오른 무릎 구부려서 발바닥 바닥에, 왼 무릎은 바닥으로 조금 더 낮춰서 바닥과 다리가 평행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왼손 다리 사이로 오른쪽 무릎 또는 정강이에서 깍지 낍니다. 척추를 한번 곧게 세워낸 상태에서 가능하시다면 발끝 세워서 뒤꿈치 바닥에 가능한 만큼 엉덩이 쪽으로 당겨올게요. 척추는 계속 곧게 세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어깨에는 힘 들어가지 않도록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손 풀어서 바닥 짚고 두 다리 앞으로 뻗어냅니다. 무릎을 한쪽으로 돌려서 무릎 꿇고 앉습니다. 자, 양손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상체 바닥으로 낮아져 이마 바닥에 낮춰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편안하게 휴식합니다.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상체 끌어올려서 테이블 포즈 만듭니다. 어깨 바로 아래 손목, 골반 바로 아래 무릎, 발등 바닥에 손가락 열어서 손바닥 바닥을 밀어냅니다. 꼬리뼈 몸으로 살짝 말아서 등을 평평하게 만들고 시선은 손 사이 바닥을 바라봅니다. 자, 마시면서 가슴을 천장으로 끌어올리고 시선 정면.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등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을 바라봅니다. 마십니다. 가슴은 끌어올리고 시선은 정면까지만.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내면서 등 동그랗게 배꼽 바라봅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더 밀어내고 마십니다. 가슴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마시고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등이 시원하게 마시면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등 부위가 시원하도록 합니다. 자, 마시면서 테이블 포즈, 숨만 내쉽니다. 발끝을 세워서 바닥을 짚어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면서 동시에 엉덩이를 천장으로 끌어올립니다. 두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한 손 한 손 몸 쪽으로 걸어옵니다. 자, 걸어온 상태에서 두 무릎 살짝 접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을 바라봅니다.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등을 동글게 말아서 roll up으로 일어납니다. 자, 두 발은 골반 넓이, 두 발 11자입니다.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 같이 구부리면서 양손 천장으로 끌어올립니다. 시선은 정면, 여기서 홀딩. 마시고 내쉬고 엉덩이 조금 더 바닥으로 앉아내면서 꼬리뼈를 몸으로 살짝 말아냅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복부까지 단단해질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는 바닥으로 낮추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무릎 펴고 양손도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 바닥으로 양손 끌어올립니다. 시선 정면, 어깨 바닥으로 낮추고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천장으로 끌어올리듯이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일어납니다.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구부리고 양손 천장으로 시선 정면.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이 모이지 않도록 두 무릎도 11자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단단하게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끌어올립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눕습니다. 두 다리 붙여서 무릎을 몸쪽으로 끌어옵니다. 양손 무릎이나 정강이에서 깍지 낍니다. 발끝도 몸쪽으로 당기고 턱을 몸으로 살짝 당겨서 뒷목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깁니다. 마시면서 힘을 살짝 풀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몸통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허리를 마사지합니다. 3, 2, 1. 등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왼발을 뻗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오른팔 어깨선으로 내리고 손바닥 바닥에 둡니다. 왼손은 무릎의 바깥쪽을 짚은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은 왼쪽으로 시선은 고개 돌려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낮춰서 허리와 등을 시원하게 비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고 팔과 어깨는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과 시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두 무릎을 구부리고 양손 정강이에서 깍지 낍니다. 발끝 몸으로 턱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가슴 쪽으로 지그시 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몸으로 지그시 당깁니다. 그 상태 그대로 몸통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허리를 마사지합니다. 3, 2, 1. 등을 바닥에 대시고 오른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왼팔 어깨선으로 내리고 손바닥 바닥에, 오른손 무릎 바깥쪽에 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오른쪽 바닥으로 낮아지고 고개 돌려 시선을 왼쪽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시원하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과 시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자, 팔과 다리 풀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인사합니다. 나마스테.